오늘은 정말 흥분되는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영국 챔피언십 포츠머스에서 임대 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의 양민혁 선수가 시즌 두 번째 골을 터뜨리며 완전히 포츠머스를 접수했다는 소식인데요. 지금 영국 현지에서는 양민혁에 대한 찬사가 쏟아지고 있고 특히 토트넘 팬들이 엄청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양민혁은 지난 시월 일일 수요일 프레튼 파크에서 열린 왓포드와의 챔피언십 경기에서 경기 시작 오 분 만에 첫 골을 터뜨렸습니다. 오른쪽에서 올라온 크로스를 가슴으로 받아낸 후 그대로 발리슛으로 연결해 골망을 흔들었는데요. 이 골은 단순한 득점이 아니었습니다. 공중볼 컨트롤과 발리슛의 정확성 그리고 침착함이 모두 담긴 완벽한 마무리였습니다. 그리고 불과 며칠 뒤인 오늘 미들즈브러와의 경기에서 양민혁은 또다시 결승골을 터뜨렸습니다. 이십삼 분 조던 윌리엄스의 오른쪽 크로스를 far post에서 받아 하프발리로 연결한 이 골은 미들즈브러의 무패 행진을 끝낸 결정적인 골이었습니다. 미들즈브러는 리그 최상위권 팀으로 이번 시즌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던 팀이었는데 양민혁의 골 하나로 그들의 무패 행진이 멈춰선 것입니다. 포츠머스의 존 마우시뉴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팀의 경기력을 극찬하며 전반전 우세한 경기 운영과 후반전 견고한 수비를 언급했습니다. 양민혁의 결승골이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든 핵심이었다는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왜 영국에서 양민혁이 이렇게 화제가 되고 있을까요?
That's another really good first half where I feel like the goal line.
단순히 골을 넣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I think, yeah, same.
양민혁의 플레이 스타일 자체가 엄청난 충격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Fantastic. Winning. The defence big important. They're all having a great game. You turned to me and said the sort of team that could literally flip the game on its head in a minute.
먼저 그의 몸놀림입니다. 양민혁은 십구 세 젊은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챔피언십이라는 거친 리그에서 전혀 주눅들지 않고 있습니다.
Yeah, got to be guarded against that.
빠른 스피드와 민첩성을 바탕으로 상대 수비수들을 농락하는 드리블, 언제 어디서든 터져나오는 강력한 슈팅, 그리고 놀라운 feinting 모션으로 상대를 속이고 공간을 만들어내는 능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슈팅 능력은 정말 놀랍습니다. 첫 번째 골에서 보여준 발리슛은 기술적으로 매우 어려운 동작인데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골대를 가격했고, 두 번째 골에서의 하프발리는 골키퍼의 손을 스쳐 들어갈 정도로 강력했습니다. 이런 슈팅 능력은 어떤 자세에서든 어떤 상황에서든 발휘되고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양민혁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그리고 그의 치고 달리기 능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상대 수비수가 잠깐 방심하는 순간을 놓치지 않고 순간적으로 가속하여 공간을 창출해내는 능력은 프리미어리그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포츠머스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양민혁을 팀의 베스트 플레이어로 꼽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 포츠머스 팬은 유튜브 댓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토트넘에서 온 이 한국 선수는 정말 대단한 선수가 될 것이다. 우리가 얻은 임대 영입 중 최고다. 그는 확실히 현재 우리 팀 최고의 선수다. 이런 반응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실제로 양민혁은 연속 두 경기에서 골을 넣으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냈습니다. 포츠머스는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리그원에서 우승하며 챔피언십으로 승격한 팀입니다.
존 마우시뉴 감독은 양민혁을 공격진의 핵심 자원으로 보고 있으며 그가 더 많은 피트니스를 쌓고 선발 자리를 놓고 경쟁하면서 팀에 더 많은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양민혁의 임대는 단순한 경험 쌓기가 아닙니다. 이는 이천이십육 년 토트넘으로 돌아가 프리미어리그에서 breakthrough를 하기 위한 중요한 발판입니다. 영국 축구 세컨드 디비전인 챔피언십은 프리미어리그 못지않게 피지컬이 강하고 경쟁이 치열한 리그입니다. 이곳에서의 성공적인 시즌은 양민혁의 축구 인생에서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양민혁의 기술적 스킬, 드리블 능력, 그리고 골 위협이 포츠머스가 플레이오프 진출이나 승격을 노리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양민혁이 득점한 두 경기 모두 팀에게 중요한 승점을 가져다줬습니다. 왓포드전에서는 이 대 이 무승부로 한 점을 얻었고 미들즈브러전에서는 일 대 영 승리로 세 점을 획득했습니다. 특히 미들즈브러전 승리는 더욱 의미가 큽니다. 미들즈브러는 그날 승점을 따면 리그 선두로 올라설 수 있었던 팀이었습니다. 그들은 코번트리가 셰필드 웬즈데이를 오 대 영으로 대파하면서 한 점만 따면 정상에 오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양민혁의 골로 그들의 계획은 무산됐고 시즌 첫 패배를 당했습니다. 경기 내용을 보면 미들즈브러가 더 많은 점유율을 가지고 공격을 펼쳤지만 최종 마무리가 부족했습니다. 에이든 모리스, 헤이든 해크니 같은 선수들이 여러 기회를 만들었지만 골로 연결하지 못했습니다. 반면 포츠머스는 적은 기회를 양민혁이 골로 만들어내며 효율적인 경기를 펼쳤습니다. 포츠머스 팬들의 반응은 뜨겁습니다. 그들은 양민혁을 현재 팀 최고의 선수로 평가하고 있으며 정말 대단한 선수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팬들의 사랑과 지지는 젊은 선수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양민혁은 포츠머스에서 자신감을 얻고 더 많은 경험을 쌓으며 프리미어리그 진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포츠머스 팬들보다 더 뜨거운 것은 바로 토트넘 팬들의 반응입니다. 지금 토트넘 팬들이 양민혁의 활약에 주목하는 이유는 단순히 임대 선수가 잘해서가 아닙니다. 현재 토트넘의 상황이 그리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토트넘은 최근 승격팀인 사우샘프턴을 상대로 이 대 일로 간신히 승리를 거뒀습니다. 점수로는 승리였지만 경기 내용은 결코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특히 윙어 포지션의 선수들 윌슨 오도베르와 브레넌 존슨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브레넌 존슨의 경우 이번 시즌 열다섯 골과 열여섯 골을 기록하며 골 생산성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토트넘 팬들은 그의 전반적인 경기력에 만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부 경기에서는 평점 십 점 만점에 이 점을 받을 정도로 혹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존슨 본인은 비판을 신경 쓰지 않는다고 말했지만 팬들의 불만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윌슨 오도베르의 상황은 더욱 복잡합니다. 그는 햄스트링 부상으로 오랜 기간 결장했고 십일월에 수술을 받은 후 이월 십육일에야 벤치에서 복귀했습니다.
이월 이십칠일 맨체스터 시티전에서 첫 선발 출장을 했지만 여전히 컨디션을 회복하는 단계입니다. 프랭크 감독은 오도베르가 육십 분 경기를 뛴 것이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지만 그가 언제 완전한 경기력을 되찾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물론 양민혁이 당장 토트넘 일 군에서 활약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는 아직 챔피언십 적응 단계에 있고 포츠머스에서의 임대 기간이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보여주고 있는 경기력을 유지하고 발전시킨다면 이천이십육 년 여름 토트넘으로 돌아왔을 때 일 군 경쟁에 뛰어들 준비가 될 것입니다. 토트넘 팬들도 양민혁의 활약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이 그의 경기 영상을 찾아보고 소셜미디어에서 그의 활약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양민혁이 토트넘의 미래다. 이 선수를 빨리 일 군으로 불러올리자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조심스럽게 기다려야 하지만 양민혁의 잠재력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토트넘은 양민혁을 미래의 핵심 선수로 보고 있으며 그를 위해 체계적인 육성 계획을 세웠습니다. 큐피알에서의 반시즌 임대, 그리고 포츠머스에서의 일 년 임대는 모두 이 계획의 일부입니다. 챔피언십에서 충분한 경험을 쌓은 후 이천이십육 년 여름 토트넘으로 돌아와 프리미어리그에 도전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포츠머스에서의 시즌은 양민혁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챔피언십은 일주일에 두 경기를 치르는 경우가 많은 강행군 일정으로 유명합니다. 이런 환경에서 꾸준히 경기에 출전하고 좋은 경기력을 유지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양민혁은 이미 연속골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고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양민혁은 이제 손흥민의 뒤를 잇는 또 한 명의 한국 축구 희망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챔피언십을 뒤흔든 그의 활약은 토트넘 팬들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를 빛냈듯 양민혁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영국 무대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골이 어떤 이야기를 써 내려갈지 손흥민과 함께 한국 축구의 새 역사를 만들어갈 두 선수의 여정을 지켜봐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그 순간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